이번 주에 말씀과 기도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지구별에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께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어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 이 세상을 바꾸려면은 주님의 활동과 사랑의 율법으로 주신 분으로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하십니다. 이 시기 환란에도 천상의 분위기로 피해자의 의식을 멈추고 승리의 기쁨을 남기기 위해서 마음을 열고 더 깊이 듣고 함께 나누어 방향을 정해 나아가도록 영적 표현을 합시다. 주님과 함께 하면서 어떻게 영적 책임을 극대화할 수 있는가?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두 아들의 비유는 그들은 즐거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다. 누가복음 십오 절, 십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는 두 아들의 비, 비교합니다. 하나는 아버지의 집을 떠났고 다른 하나는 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셔서 우리의 하나님의 삶 속에서 기쁨과 은총의 온전함으로 가는 우리 스스로를 자신에게 맞는 사목의 책임을 맡음으로써 의식이 그 스스로를 매우 중요하게 보이도록 시도하는 것이 우리 그대로의 참존재가 되어 이 세상을 바꿀 방법인 감사의 태도를 통해서 회복하여 모두가 행복하게 하주시옵소서. 또한 국제 지도자들의 한국 목회 인성 성장 교육 세미나와 매월 말에 은총의 온전함으로 가는 심리 세미나를 실시하오니 많은 이들이 와서 자기의 존재의 참 존재라는 걸, 것을 존귀하다는 것을 느끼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